폈잖아요. 원인만 간단하게 폈고, 네. 이런 타프 치는 거, 이거 그리고 짐이 좀 많아요. 확실히
해놔가지고 그렇게 건강한 음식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모래놀이에서 노니까. 네, 방망이도 있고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고기가 나빴네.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오랜만에 캠핑 가려고 종곤이하고 엉쪼님 만났고요. 저희가 오늘은 춘장대 아이사랑 캠핑장으로 갈 거거든요. 캠핑 가서 항상 뭐 이것저것 음식 먹잖아요. 오늘은 음식을 뭘 먹을 거냐면 밀키트를 좀 사려고 왔습니다. 친구가 이번에 새로 가게를 오픈했대요. 광주 첨단까지 왔습니다. 첨단 중흥 S클래스 상가에 있는 친구네 가게, 밀키트 가게. 자, 내려가 보자. 안녕하세요. 우리 캠핑 가기 전에 밀키트 살라고 왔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가게 오픈했는데 팔아줘야지.
알았어.
공짜로 얻어먹을 순 없지.
그래, 맞아. 네, 자.
이게 가서 조리해봤을 때 프라이팬 같은 거죠, 이거?
캠핑하잖아요, 오빠. 장비 다 있지.
오케이, 오케이.
냉장고랑 딱 다 있어요.
예, 아니, 자, 피가 나니까 저녁에 흘러나오고.
이거 어떻게 어떻게 찍는 거야? 사람 없을 때 근데 들고 가면 어떻게 그냥 계산 안 하고?
CCTV 있어서 아직까지 돈 하나도 안 냈어.
야, 너무 많이 산 거 아니냐?
너무 사는 것 같아.
아니야, 원래 이렇게 사기로 약속한 거야.
아, 그래, 우리 많아가지고 손님이 많아서
거기에 내가 오코노미야키까지 내가 먹고 싶어가지고.
이 밀키트 같은 거 사가지고 캠핑장에서 좀 많이 먹잖아요. 메뉴들은 이렇게 있고, 네, 셀프로 계산도 합니다. 그래.
갈게요. 오빠 갈게요. 저희 급해가지고 늦어서.
그래.
정문아, 맛있네.
아야, 아야, 주지 마세요.
아, 됐어 됐어.
다 먹어.
아유, 주지 마세요. 뭐 이런 거.
고맙습니다 해야지, 그죠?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배꼽 인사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돈 많이 모아서 사 먹으러 와.
고맙습니다. 아, 지금 늦어가지고.
그래, 번창해라.
오빠 갈게요.
첨단 S클래스 2층 상가에 있는 가게고요.
네네.
많이 좀 이용해 주세요.
아이고.
광주 사시는 분들은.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세팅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쪽에서 이렇게 열고 이쪽 보도록 할게요. 텐트를 엄청 오랜만에 치는 것 같다. 여기 근데 이게 순정 모기장이 아니야. 아, 시원하네. 어때 저거?
나 이거 알루팝으로 바꾸고 저거 하나 사고 싶더라고.
여보, 이거는 혹시 우리 캠핑 이거 떨어져 나갈 때까지 하고 있는 거야?
원래 비닐은 맨 마지막에 뜯는 거잖아. 알지? 자동차 비닐 마지막에 뜯는 거. 우리 서큘레이터를 바깥으로 해줄까?
바람 부니까 좋다.
이거를 발판으로 쓰면 괜찮겠더라고.
아니, 발판 왜 그런 거 있는데 사냐고. 나쁘지 않은데.
아니, 종건이가 너무 불안하대. 기철이가 하는 말이 종건이가 여기에서 넘어지고 떨어질 것 같다고 그러더라.
그래. 종건이 말하면 내가 또 할 말이 없.
네, 다 세팅했습니다. 모기장은 아직 따로 이렇게 내리진 않았고 말아놓은 상태고, 미니멀하게 이제 칠 거 생각하면은 저희 진짜 엄청 미니멀하게 테이블 하나하고 twin chair, relax chair 2개, 그리고 냉장고, 폴딩 박스, 그리고 뭐 이렇게 수납 박스 이렇게만 딱 꺼냈어요. 그리고 발판도 이제는 빅엔트 폴딩 박스 25리터짜리 이거를 그냥 발판으로 쓰려고요. 그래서 내부를 다시 한 번 더 보면 내부는 지금 이렇게 깔끔하죠. 그냥 폴딩 박스 하나, 좌식탁 하나, 그리고 폴딩 박스 넣는 거 2개, 빔 스크린, 그리고 침대. 에어컨은 저기서, 에어컨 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캠핑장에 도착했기 때문에 지금 파워 뱅크 충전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세워놓으니까 한 20A가 방전된 것 같고, 끄면 방전이 거의 안 돼요. 파워 뱅크를 계속 켜놓은 상태였고, 뭐 20분만 더 하면 이제 충전된다고 하니까 그때 뺄게요. 오늘은 간단하게 요거만 꼽아가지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개수대를 따로 만들진 않을 거예요. 이게 건전지를 은근히 많이 먹더라고. 봐봐, 건전지가 없어. 어? 아닌가? 잘 나오는데 갑자기? 아, 건전지가 없는 게 아니었네. 아, 그럼 좀 더 써야겠다. 피곤했는데. 아, 졸리다. 응? 여기 춘장대 아이사랑 캠핑장은 지금 한 3번? 4번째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 그 초등학교를 캠핑장으로 리모델링 해가지고 쓰는 그 캠핑장이죠. 애들 놀 수 있는 놀이시설이 좀 잘 되어 있어요. 애들이 아주 그냥 잘 놀 수 있는 모래놀이 하나 있고요. 모래놀이. 안녕 준이 안녕. 뭐 애들은 이렇게 모래놀이 하나 주면은 뭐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모래놀이에서 노니까. 그리고 이제 저쪽에 보면 수영장 있죠. 수영장이 하나 있고, 그리고 주변에는 옛날 학교라서 저 나무들이 쭉 있어요. 나무들. 그래서 나무들 밑으로는 쭉 이렇게 캠핑장이 있는데, 나무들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늘이 좀 많습니다. 그늘 밑은 굉장히 시원하고요. 이렇게 날이 더워서 그런가 확실히 그 나무 그늘 밑부터 사이트가 좀 먼저 예약이 된 것 같고, 학교 앞에 이쪽 부분도 사이트는 금방 원래 예약됐는데 오늘은 이쪽이 더 덥잖아요. 그러니까 오신 분이 없는 것 같아요. 옛날 초등학교 안쪽에는 뭐 개수대, 샤워장, 놀이방이 있어요. 놀이방이 괜찮아요. 애들 놀 수 있게끔 놀이방이 딱 좋고, 그래서 놀이방, 모래놀이장, 그리고 수영장까지 놀 수 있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동생네 카라반 있고요. 저희 폴딩트레일러 있습니다. 우리가 돈 주고 샀어.
아, 그래도 해줘야지.
그래.
광고 해줘야지.
첨단에서 사온 친구네 가게에서 사온 밀키트.
근데 이거 어차피 프랜차이즈인데 프리미엄 밀키트 그쵸?
오코노미야키 맛있겠다.
욜케?
아니 뭐 빨리 해봐. 진행해봐.
기훈 씨 친구가 하는 프리미엄 밀키트 프랜차이즈 욜케. 맛있어요.
말을 진짜 못하더라고. 엉쪼님이 약간 그런 걸 잘 못해.
아니, 이런 거는 자연스럽게 노출해야 되지. 이렇게 대놓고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 내가 그래서 아무 말도 하라고 그냥 이걸 소개하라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뭘 먹을 건지 그렇게 말하라고.
근데 나보고 그래, 우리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되지. 우리 뭐 먹을까? 그래, 이거 우리 세트 닭갈비 먹고요.
지금 저녁으로.
닭백숙 이대로 해주고 어때요?
그래. 쌀은 지금 같이 먹는 게 낫지.
그리고 오코노미야끼랑 순대볶음을
저녁에 술안주.
그래, 이건 술안주.
술안주로 먹고.
오케이.
양이 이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그래, 이게 그래. 그래, 이게.
니 거 해바라기 하나하고 우리 거 번호에다가 두 개는 같이 동시에 끓여야 돼. 해바라기 번호에다가 닭갈비 해 먹자. 이 삼계탕은 씻어서 조금 더 자기가 한번 뭘 좀 손질을 해야 되네. 그래, 닭은 그래도 한번 씻는 게 낫지. 그냥 밀키트인 줄 알고 그냥 했다가 먹어가지고 탈라면 나는 모른다. 그래도 나는 씻으라고 안내는 했다. 난 말했다 이런 느낌. 아, 닭을 데쳐서 여기다가 넣는 거야? 닭을 한번 삶아서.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나? 화력을 더 키울 수 있지.
내 마음이 들어가지고.
이건 뭐야? 아, 우리 부대찌개집 가면은 이렇게 해서 갖고 오잖아. 그래놓고 이제 싹 육수 부으면서 끓이잖아. 간진하고. 캠핑은 스탠이지. 이 정도, 야, 이 정도 밑간은 할만하지. 요리를 맛있게 해야 돼. 아, 닭이 이렇게 원래 튀나 보구나, 이렇게 엄청. 밥 먹을 때 이거를 한번 내릴까? 모기가 있을까? 잘 생각해야 돼. 이거 내리면 엄청 좁아지는 느낌이 확 날 거야. 근데 모기 물릴까 봐, 애들이. 다리는 물려도 괜찮아.
여기 여기.
시간이 확실해. 자,
엄마 해줄게, 엄마 해줄게.
니.
맛있어?
맛있어? 야, 밀키트가 정권이가 밀키트 맛있대. 저거 맛있어?
누룽지가. 소금 진짜 조금 넣거든.
삼겹살이 조금 애라다.
삼겹살이 맛있는데?
뭐 에라야?
밀키트만 못한 것 같아.
아, 진짜?
여보, 우리 너무 너무 밀키트 너무 대놓고 홍보해 주나 우리가? 근데 사실 우리가 돈 주고 사놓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홍보해 주는 건데, 걔가 그래도 이 요식업을 하면서 양심적으로 장어랑 이런 거 팔 때 엄청 팔더라고. 단가가 안 맞아 버리니까 이익이 안 남는 거야. 그렇다고 이익을 맞추려고 재료를 안 좋은 거 써버리면은 단가는 남는데 자기 스스로 만족을 못 하는 거지. 근데 부대찌개 언제 먹으려고? 얘들 셋이 다 동갑이어서 수능도 다 똑같이 보고. 그러면 이제 종건아 그거 알지? 준이.
눈치 없이 아 종현아 넌 이번에도 꼴등했다면서 뭐 예를 들어 이러는 거 있잖아. 준이야, 준이야.
말하는 사람.
그때 상무병원 갔다가
엉쪼님 오랜만에 지금 영상으로 나 보고 있는데 자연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야. 자연인.
아니, 그거 어떻게 해도 먹지, 너는?
그때
나는 자연인이다 해서 뭐 어디 오셨나요?
상무병원 갔다 전대병원까지 달려보라고.
돼지야 돼지.
엄마가 주는 거 먹고 있어. 빨리 고기 좀.
밥 다 먹었어 구종관?
이거 뭐 하는 새끼지?
엄마가
벌써 7시네?
제가 벌써 이따가 서방이 다
오랜만에 와가지고 열심히 찍었는데 뭐가 없다. 이번 주도 망할 것 같아. 아마도 우리
뭐 건질 만한 게 없어?
채널이 이제 좀 있으면 망할 것 같아.
약간 좀. 그러니까 이제 그 아저씨가
그럼 그 아저씨
거의 다 배부르니까 삼겹살 맛있게 잘 구웠네.
우리 엄마 그래?
우리 엄마 그냥 안 얘기했잖아.
그래가지고 그걸로 또 감당하고 하긴 했어.
이제 모기장 쳤습니다. 지난번하고 다르게 이제 뒷판은 모기장으로 다 내렸고요. 모기장이 작은 감이 있나 아니면 큰 감이 하긴 하는데 앞에서 보면 얼추 그냥 맞아요. 그래서 모기한테 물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모기장 쓰는 게 훨씬 낫겠죠. 이렇게 해가 지고 있거든요. 이제 점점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덥긴 덥네요. 이게 여름에 캠핑하는 거 쉽지 않네. 이 카라반은 지금 보면은 남동생네 카라반은 어닝만 간단하게 폈고, 어닝 피는 거는 뭐 팩은 안 해도 되니까 저희는 이제 요 타프 치는 거, 그러니까 폴딩트레일러 쓰시는 분들이 아 텐트보다 편할 줄 알고 왔는데 힘들다라고 하는데, 이런 타프 치는 거 이거, 그리고 짐이 좀 많아요. 확실히 보면은 폴딩트레일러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 집기류도 있죠. 이거 집기류 굉장히 많이 가지고 다니고, 카라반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그냥 엄청 간촐하게 다닙니다. 그러니까 카라반 다니는 사람들이 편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똑같아요. 카라반 가지고 다녀도 저기 멀리서 보이는 것처럼 집기류 많죠. 뭔가 의자 테이블 많고 모기장 치고 뭐 하면 똑같이 힘듭니다. 별로 쉬운 게 없어요. 카라반도. 이렇게 보시면 카라반들도 다 모기장 치고 팩 받고 어닝에 이렇게 테이블 꺼내고 밖에서 놀면 힘든 거는 어차피 비슷비슷합니다. 밤 8시 반 정도? 8시 27분 정도 됐거든요. 캠핑장에 밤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가운데로 다니라고 일부러 이게 지퍼가 위아래로 이렇게 있을 텐데.
가운데 이거 해놓고 이렇게 해놓으니까는 머리 안 다치고 좀 괜찮네. 아, 확실히 여름 밤에는 모기와의 전쟁이네요. 모기와의 전쟁. 그래도 모기장이 있으니까 좀 뭐 꼭 굳이 순정 모기장 안 사도 될 정도로 모기장이 그래도 푸 공간을 제대로 막아주긴 하네요. 뭐 개방감도 좋고. 오코노미야끼하고 순대볶음.
샀는데?
이 재수씨가 조리하기는 불편하지만 맛은 있다고 하네요. 이거 봐봐, 지금 밖에 들어오려고 지금 줄 서 있는 애들. 오코노미야끼도 맛있다. 그 학교 앞에 호프집, 대학교 다닐 때 호프집에서 먹던 피시앤그릴 오코노미야끼.
아까 말했잖아. 생과일 소주랑 함께 먹는. <laughs>
피시앤그릴 아직도 있나? 이제 그만 마무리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많이 늦었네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아침에 밝았습니다. 춘장대 아이사랑 캠핑장은 여러 번 왔거든요. 춘장대 아이사랑은 아이들 놀기가 참 좋아요. 기존에 왔을 때보다 놀이방을 많이 개조했거든요. 여기 8시부터 애들 놀이방에 놀 수 있습니다. 폐교를 이제 캠핑장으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뭐 외관은 그냥 옛날 학교입니다. 들어가 보면 뭐가 많아요. 이렇게 들어와 보면 일단 뭐 오락기 있죠. 오락기. 별의별, 여기 캠핑장 사장님이 뭐 이것저것 많이 갖다 놓은 것 같아. 이렇게 있고요. 이런 복도 옛날 학교 교실을 보면 뭐 노래방부터 해가지고 피아노, 키즈카페, 키즈카페도 크죠? 근데 키즈카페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반대편에 가면 또 있어요. 이렇게 애들 농구할 수 있는 거, 이런 거 장난감도 있고, 여기 이제 방방이 방. 어? 아, 아빠 종건이 노는 거 찍으려고 왔지. 오락기도 있고, 여기 방방이도 있고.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좀 어린애들이랑 같이 다니는 캠핑장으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주 오고 있습니다. 한 달 만에 출연이라서 약간 어색하신가 봐요. 근데 캠핑장이 뭐 시설이 엄청 깨끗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면 오래된 학교를 한 거라서 낡긴 했는데 그래도 뭐 놀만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약간 그 시설들도 그렇고 나무들이 좀 운치가 있어요. 진짜 어렸을 때 시골 학교 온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할 일도 없는데 불이나 한번 펴볼까? 나뭇가지랑 나뭇잎이 많이 말라있네. 이걸 던지면 금방. 생각보다 화롯대가 나쁘지 않아.
여기 캠핑장은 사이트마다 해먹 스탠드가 있어서 해먹만 가져오면 쓸 수 있습니다. 아빠가 밀어줄까?
오렌지 주스.
꽉 잡았나요?
꽉 잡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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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다 놀고 줄게. 종건이도 오렌지 주스 마실 거야?
하나 재미없다고? 이렇게 무서운데? 정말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섭다고? 이거 아주 그냥 허세 장렬들인데? 허세남들이네, 허세남들. 안 무섭다고 하는 거 봐, 허세남들. 무서워가지고 입을 꼭 다문 주제. 아, 오늘 아침 토스트인가? 너와 함께 춤을 춰. 다른 지방은 비 오나 보는 것 같더라고. 근데 여기는 비는 안 오고, 여기는 내가 일기 보니까 3시부터 비 온다고 되어 있더라고. 정말 맛있어?
해가 김치?
네.
그 김치?
이건 우리 엄마 김치.
아, 그래요? 오.
저게 바로 이제
제 밀키트.
이것도 엄마 맛이네.
밥 다 먹었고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뭐든 해주고 싶어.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갖고 와서 이렇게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이번에 폴대, 메인 폴대를 2개 사면서 이거 가방, 폴대 가방도 같이 주문 받았거든요. 카라반의 철수 영상이고, 막 철수 영상, 카라반 유저의 철수 영상. 지금 현재 카라반 아우트리거만 올렸고,
이걸 찍어야 돼, 가까이서.
무버는 나 많이 찍었어.
이게 바퀴 다 갈아든
많이 봤다니까, 이렇게 드래그 많이 찍는 거.
바퀴 어떤 것 같아 찍어봐, 저기.
뭐라고?
바퀴가 어떤다고. 무버가 어떤다고 찍어보라고.
아, 무버 헛돈다고? 뒤에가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뒤에가 이렇게 뒤로 자빠진 적도 있어?
여기서 뒤에 사람 타면 자빠져.
아, 뒤로 자빠져. 이 상황에서. 그럼 어떻게 하냐? 뒤로 자빠지면? 뒤에 엉덩이 긁어?
안 타야지.
그럼 바퀴에 공기압이 없어서 그런가 보구만.
간극이 안 맞아, 간극이.
헛돌아네, 헛돌아.
응.
타이어를 갈으면 안 되나?
타이어를 좀 더 큰 걸로 하든가.
이게 이제 동생네 다 짐이거든요. 의자며 테이블이며. 그래서 이것도 저희 거랑 같이 쓰면서 최소한 빼놓은 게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카라반도 그냥 간단하게 어닝만 핀다고 해도 이런 짐 정리하고, 이게 이런 살림살이 정리하는 게 캠핑 정리에 거의 뭐 힘든 거기 때문에 실제로 기가 막히게 카라반 쓴다고 해서 또 뭐 편하다 이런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확실히 텐트 트레일러보다는 조금은 더 편한 것 같은데, 트레일러도 진짜 짐 미니멀하게 갖고 다니면 세상 쉽죠. 카라반 확실히 무버가 있어야 되겠네. 또 헛도네.
여기 손잡이 있으니까 좀 낫네. 이거가 좀 엉덩이가 높은가 봐. 다른 거보다.
좀 높아.
그치? 저기 있는 다른 카라반보다 엉덩이가 좀 높네.
응.
둘 다 거의 다 정리했습니다. 뭐 마무리하고 이 근처에서 짜장면 먹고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들어? 이거를 그냥 여기 잡고?
뭐래?
어씨, 무겁게 무겁네. 그래도 막 그런데 막
이게 들리면 100kg라니까. 75kg라니까. 이거 100kg, 100kg.
아, 그래? 집 이게 100kg라고?
이게 들리면은
가볍긴 가볍네 확실히 전축이.
가벼운 게 아니고 힘께 무거운 거야.
내 거는 아예 들리도 안 해. 오, 약간 들릴라 한다. 아, 들리네. 내가 짐, 오, 들린다. 내가 이거 앞에 일부러 엄청 짐을 다 뺐잖아, 가볍게 하려고. 들리네. 이 정도면. 여기하고 여기 자꾸 이렇게 들어야지. 봐봐.
나와, 내가 해볼게.
사진 찍었어? 들고 있는 거 사진 찍으라고. 들고 있는 거. 봐봐. 들리잖아. 전축을 엄청 내가 짐을 빼가지고.
어? 안 들리는데?
힘을 좀 써봐.
안 돼, 나 이거 좀 힘들어, 화를 다쳐.
힘이 없구만. 오랜만에 캠핑이었는데 이만 마무리하고 서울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건이 인사 한번 할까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한번 해줘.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엉쪼님도.
안녕. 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
안녕.